올드 카의 매력은 요즘 나오는 그런 신차들에서 느낄 수 없는 그런 감성이 있어요. 각진 디자인에 동그란 헤드라이트, 옛날 디자인, 그런 디자인이 저는 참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RC를 시작한 게 한 10년 좀 넘었는데, 그때는 저도 기성품을 그냥 돈 주고 사서 가지고 놀았죠. 근데 여러 동호회 활동을 나가다 보니까 차들이 다 똑같은 거예요. 그래서 너무 그 부분이 너무 식상하게 느껴져서 나만의 자동차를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처음으로 만들게 된 차가 옛날에 제가 직접 탔었던 코란도, 그거를 처음 만들게 되었고, 만들다 보니까 또 점점 점점 차종이 늘어나기 시작했죠. 보통 하루에 작업을 아침 한 10시쯤 나와서 밤 한 12시? 그리고 이게 특성상 이 핸드메이드다 보니까 작업 기간이 차를 하나, 신차를 만들려면 최소 두 달 걸리는 것 같아요. 그렇죠. 이거를 즐기지 않고서는 할 수가 없죠. 정말 즐기지 않았다면은 한 달 만에 포기했을 거예요, 이거를. 정말 이거를 좋아하고 즐기기 때문에 힘든지는 모르고 하루 12시간 이상 작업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지금은 생산이 되지 않는 그런 옛날 차들을 만들어서 또 여러 사람들하고 공유하고 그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처음 시작했을 때 한 3년 동안은 정말 제 자신과의 싸움이었어요. 밤늦게까지 새벽까지 작업하면서 뜻대로 잘 되지 않으니까 포기하고 싶기도 하고, 내가 이걸 작업하면서 왜 하고 있나 이런 생각도 들고, 진짜 포기하고 싶은 때가 참 많았는데 이루고자 하고 하는 목표를 자꾸 떠올리면서 계속 클레이 조각을 했죠. 자기가 목표를 하나 딱 뒀으면 거기에 그냥 누가 뭐라고 하든 주변 사람들 소리 듣지 말고 그냥 쭉 한 길만 그냥 쭉 갔으면 좋겠어요. 그냥 계속 팠으면 좋겠어요. 그러다 보면 언젠가는 자기가 원하는 그런 위치에 오르지 못하더라도 거의 오르기 전까지는 오니까 그냥 쭉 그렇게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요. 포기하지 않고.